아. 우와, 엄청 빠르다, 이마.
보고 가자. 하품한 거야?
엄청 길다.
바닐라 라떼? 아무거나.
그러니까 꼬리 꼬리 꼬리.
그러니까 심심해서 그런 거 같아.
훈련이 끝나는 대로 갈 건데 이 친구는 잘못이 없고 제가 잘해야겠죠.
네. 아, 이쪽은 준비 다 된 거예요?
준비는 다 돼 있습니다. 근데 수영장 저쪽만 공사 중인데 어차피 여기로 큰 방사장을 옮길 수 있는데 가자마자 바로 하는 게 아니고 또 방사장 적응 훈련 해야 돼서.
아. 네네. 네네. 적응. 아, 감사합니다.
아빠 같이 한번 타 이거.
저 탈 수 있어?
어.
들어가세요.
네. 어? 이거 어떻게 타? 이거 어떻게 타?
아빠, 이거를 들고 앉아.
잠깐만. 아.
들고 앉아서 얘를 내려.
아하.
다음에 얘를 아빠 얘를 이렇게 넣어.
어, 어. 어. 아하.
야.
됐다.
엄마 안녕. 어떻게 무서워.
출발.
간다. 아빠, 이거 엄청 재밌는 거 알아? 몰라.
재밌어?
어, 재밌어. 이거 엄청 재밌어. 재밌다. 안녕! 안녕! 와, 재밌다! 안녕! 안녕!
우와, 엄청 빠르다, 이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와! 엄청 재밌어! 안녕! 아!
내리고 싶지, 이제?
어, 이제 내린다. 이제 내려, 내려, 아빠. 이제 내려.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그네가 완전히 멈추면 천천히 내려주세요.
어,
그네가 완전히 멈추면 천천히 내려주세요. 안전고리 스스로 풀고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지품 챙기셔서 오른쪽 출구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호사분이 안전고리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임이 들어갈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대. 근데 이거 별로 안 무섭대.
그래? 가보자.
가보자. 근데 어차피 안에 안 찍히지 않을까? 이렇게 세 명이요.
일단 가보자. 아임이부터 들어가.
아, 왜?
가자.
고!
잠깐만, 이거 사진 한번 찍어줘야겠다. 거기 잠깐 들어가봐. 벌써? 아니, 먼저 가세요. 아이마, 너 잠깐 나와봐. 먼저 가게. 아이마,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뭐가 무서워?
가자.
가자.
가?
가봐, 가봐. 찍어주게. 그래도 용감한데?
뭔데? 어, 뭐야? 어, 어, 깜짝이야. <laughs> 아, 아, 놀래라. 아, 이거 잘, 아, 아니. 아이마 이쪽으로 같이 가. 일로 와, 같이 가. 아이마, 일로, 아이마, 일로, 아이마, 일로.
어? 어? 아이마, 여기, 여기. 와!
안 돼.
안 돼?
아빠 난
네, 본 여행 가수입니다. 안전바 올라갑니다. 손 조심하세요. 네, 내리는 것은 반대편입니다. 잊으신 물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조심히 내려가 주세요.
엄청 빨리 하라니까? 더, 더.
어.
알았어.
아이마, 그거 자면 안 돼.
안녕.
아이마, 뒤.
알았어.
어. 아이마, 아이.
안녕, 엄마. 엄마 뒤에 봐. 옆에. 엄마 옆으로 와. 엄마 와, 와, 와. 어디 갔어? 엄마! 이제 뭐 하는 거야, 진짜 엄마? 어? 천천히 가, 아빠.
알았어. 아이마, 뒤에 밀려 있어.
나 뒤에 밀려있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엄마! 지금 빨리 가야 돼가지고.
엄마가, 엄마, 우리 지금 빨리 가야 돼. 뒤에 막히고 있어.
엄마 봐. 아, 아임이 봐.
알았지? 안녕. 왜 집 한 바퀴?
아임아, 엄마 봐봐. 어, 아임이 잡아. 잡아. 아, 좀 더 가야 돼, 아임아. 좀 더 가자.
벨트 풀고 천천히 내려주세요.
여기, 여기서부터 보면 되나?
가보자.
어, 곰 보인다.
곰이 무리무리해서
너 이쪽에서 봐봐, 이쪽으로 가.
뭘 먹고 있는 거야? 나무 먹고 있는 건가?
저기 물, 물, 여기, 여기. 여긴 놀고 있다, 그치?
아니야, 저기 뭐 나무 같은 거 뜯어먹고 있어.
여기 물 먹고 있어.
아니, 저 곰이 누워있네?
물 먹는 거야, 저게?
아닌가? 노는 건가, 그냥?
누워서 기역니은 체조하고 있네.
아빠, 물 마시고
제 발바닥 봐, 곰발바닥.
엄청 크지?
귀여워. 아니, 막 곰발바닥 보여? <laughs> 발 저러고 있어. 강아인 같아. 여기서 뭐 하지? 쟤네, 쟤네 둘 다 뭐 하는 거야?
얼굴 보여.
개구쟁이들.
아, 다 보여, 너.
쟤 진짜 웃긴다. 쟤 뭐 하냐?
저쪽 가서 봐봐. 정면으로 가자.
네, 네.
자고 있네.
어, 아까 집에 들어갔다 왔어?
어, 쫄로 나갔다. 저기 있다.
이쪽으로 올 거야. 얘 좀 둔하게 생겼지, 왜?
안 올 것 같은데?
쟤는?
그래?
어.
저쪽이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오나? 올 것 같아, 일로. 아니, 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온다.
어.
근데 엄마 왜?
안녕.
성훈아 이쪽으로 와봐. 어, 여기 있어. 표범 최고.
예쁘게 걷는.
야, 표범 최고.
아이마 타.
이리 와라, 성훈아 이리 와. 저쪽으로 가자.
타.
가자.
최고야 오늘 다 자는데.
아, 표범이 이래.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보이는데? 보이지?
아, 여기도 있다, 저기요.
참 어이가 없네.
여기 여기가 늑대인데?
동생이랑 아빠를 다 잃어버리는 거니까. 와, 저기 줄 타고 가는 거 보여? 저기 뒤에?
귀여워.
그지? 아이마 저기 위에 봐봐. 줄 타는 거 봐봐. 쟤네 <laughs> 서로 피해가는 거 너무 귀여워.
여기 바로 위에 있는데? 여기 위에?
아, 여기도 있고. 근데 쟤네 줄 타는 거 되게 신기해.
밑에 흰 털이 있네. 수염이.
꼬리가 엄청 길다. 뭐예요?
밑에도 있다. 저기 밑에 봐봐.
쟤 가만가 봐.
벌레 잡고 있는. 가려운가 봐.
어디?
눈썹은
원숭이.
아, 저기 나무 위에 있다.
어디?
저기 나무 위에. 저기.
아, 그러네.
손이 안 보여, 그치? 여기까지 사람들 때까지 오면 안 되거든. 쟤 원숭이들 진짜 잘 뛰잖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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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니 아빠 아빠 아빠랑
타임 타임.
정아야.
밑에
어. 오, 기지개, 기지개, 쭉쭉. 기지개, 쭉쭉, 키 커라. 강하임 같아. 키 커라. 어, 사자 왜 이렇게 말랐어? 사자는 에버랜드 사자가 제일 건강해 보여. 호랑이는 어딨어? 아이마, 지지야. 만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살살 올라요. 목에서부터 앞발까지 갈기 같은 긴 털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양은 양인데 긴 털이
앞에 잘 봐야 된다. 앞에 안 보니까.
야, 이 사슴 친구네.
얘 뭐하고 있어? 그래? 이
맞아.
돌 안 보면 돌 있는 거야.
아, 저쪽에 있다니까? 저쪽 끝에.
어, 그래 한 마리 있다. 저기 있다, 한 마리.
아이마, 너무 떨어지면 늑대가 뭐 말같이 뛰냐, 왜? 저 안에 또 있나 보다. 한 마리 더 있어. 저기 한 마리 더 있어, 지금. 일로 와봐.
블루베리 있대?
어, 코끼리도 보러 가야지.
올라가면.
가고 있지?
간다. 형원아?
저기 한 마리 있고 저기도 한 마리 있고.
근데 날개 너무 낮아.
올라가고 있다, 산으로.
날, 날개 너무 낮아.
왜 산책하지? 할아버지 어디 어디 한 마리 보는데?
어디 어디? 어, 진짜네?
날듯 날듯 안 날아주네. 벚꽃길이래, 제이야. 전주동물원 벚꽃길 맞지?
코끼리 코 엄청 길다.
바닐라 라떼? 아무거나. 어.
근데 꼬리가.
그러니까 꼬리 꼬리 꼬리.
그러니까 심심해서 그런 것 같아.
이제 코끼리 안녕 하고 크게 불러봐.
코끼리 안녕.
그러지. 우리 영민이 코끼리 보고 있어? 오.
바닥을 보니까 항상 저
그러자.
어, 가는.
코스로 건, 걷나 보네.
너도 걸어, 너 걸어 다닐 거지, 민채?
아니, 음.
하마 보자, 하마. 일로 와.
물뚱뚱이, 물뚱뚱이 하마는 우리말로 물뚱뚱이라고 하는데요. 크고 뚱뚱한 몸집과
물에 떠 있는 거야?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다리가 땅에 닿은 거야, 뭐야?
짧은 다리 때문에 주출산.
알 수가 없어.
근데 여기는 뭐고 저 앞은 뭐야? 코고 이거 귀야? 귀였어? 아까 나와 있는 거?
귀하고 눈 앞에는.
하마가 똥 싼 거 저기 있다.
음. 하마 숨는다.
왜 하마 없어?
슈렉이 하마 그거야?
어? 슈렉이 하마라고?
모티브야?
와, 하마 두 명이. 엄마, 하마 어떻게 똥 싸는지 알아? 올라왔어요. 지금 하마가 올라오고 있어요. 하마가 물을 뿜었던 것 같은데.
하마는 수영 빨리 하...
간다. 위로 올라가려면
오, 빠르다. 빠르다.
빨라. 어, 눈이다, 눈.
눈 보여?
어.
이건 수영이다.
나 참
걷는 게 아니고 수영이야.
그래?
아닌가? 아닌가?
어, 나갈 것 같아.
진짜?
아, 나갈 것 같아.
움직이는 게 거- 아닌데?
어.
그냥 도는 건데.
코스가 나갈 코스였는데.
나,
잘 보여. 여기 이렇게 하면 또.
나 잠수하는데.
하마도 잠수 잘하네. 그치?
아마 귀, 귀 팔랑팔랑 되는 거 귀여워.
다시 자기 자리로 가나?
나 놀이공원은 언제 가?
어, 이거 하나만 보고 가자.
엄청 커!
<laughs> 하품한 거야?
엄청 커.
멋지다.
엄청 커.
이거 봤어? 이빨 봤어?
엄청 커. 엄청 커, 이빨. 이빨 엄청 커. 아, 진짜 뭐야?
둘 다
와.
오, 잠수했다, 또 다시.
아, 진짜.
준비? 준비? 야, 밀당 잘한다, 하마. 근데 잔다.
밀당이 뭐야?
밀고 당기고. 계속 보여줄 것처럼 안 보여주다가, 보여줄 것처럼 안 보여주고, 그러다 보여주고.
엄마 자두맛도 먹어볼래.
어?
자두맛도 먹어볼래.
지금?
나 녹였어.
다 먹었어?
저, 저, 저.
코로 먹나 봐봐. 아니, 아니야, 엄마가 해줄게.
목만 태워줄까?
아니, 이제 다 먹, 다 줬나 봐. 봐봐, 보이잖아. 저걸 주워가지고. 그치, 코로 잡아서 먹지. 응.
어, 나간다, 나간다.
와, 맛있는 거 많이 준다.
사과, 사과.
저걸 하나를 다 먹어? 우와, 사과 하나 다 넣었어. 오이 어떻게 먹을까? 오이 먹는 거 핸드폰으로 찍어줘봐. 당근 먹는 거.
어, 오이 먹는다!
그냥 하나 다 넣었어?
먹었어. 어. 하나 다 넣었어.
당근도. 아니, 그냥 씹지도 않고 삼키는 거 아니야? <laughs>
엄마 장.
아, 이거 지금 여기서 밥 주는 게 지금 우리 옮기려고.
그래? 아, 여기 안으로 들어와요?
어, 케이지 저쪽 옮겨야 되니까.
엄마 코끼리 진짜 많이 먹어.
그걸 오늘 한다고?
아니, <laughs> 연습해놔야, 해놔야 저길 들어갈 거 아니야.
엄마 코끼리 진짜 많이 먹어.
아, 연습하는 거야?
엄마 코끼리 진짜 많이 먹어.
아, 근데 안 들어간다. 잘.
어?
훈련이 끝나는 대로 갈 건데 이 친구는 잘못이 없고 제가 잘 해야겠죠.
네. 아, 이쪽은 준비 다 된 거예요?
준비는 다 돼 있습니다. 근데 수영장 저쪽만 공사 중인데 어차피 여기로 큰 방사장을 옮길 수 있는데 가자마자 바로 하는 게 아니고 또 방사장 적응 훈련 해야 돼서.
아, 네네. 네네. 적응. 아, 감사합니다. 저쪽 신축 집은 준비가 됐대.
응. 근데 얘가 준비가 안 된 거잖아.
어.
코끼리.
알았어.
아, 언제 움직였어?
이가 왜 없지?
주머니 있는데 안 보이는 거지. 근데 왜 콩콩 안 뛰고 저렇게 가지? 맘마 먹는다.
발이 다섯 개네.
어?
발이 다섯 개야.
어. 맘마 먹는다.
어, 빗방울.
왜 한 마리밖에 없어?
한 마리는 저기.
차 어디에 있어?
아, 일로 와. 사람. 저 마의 저 거리를 지나갔어.
어?
어디가?